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재명 지사께서는 국회를 방문하셨습니다. 이낙연 민주당 대표께서 마지막으로 주최하는 당무위원회에 참석하면서 또 이낙연 대표가 이제 퇴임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인사 드릴 겸 국회를 방문했습니다. 역시 이제 오랜만에 우리 이재명 지사께서 국회를 방문하셨기 때문에 또 국회에는 또 정치부 기자들이 엄청 많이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제 이재명 지사께 많은 질문들을 할 수밖에 없죠. 특히 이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해서 질문할 수밖에 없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재명 지사는 지지율은 바람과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미래지향적인 경쟁을 해주며 국가와 국민에게도 좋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계속 어찌 보면 언론에서 윤석열 띄우기, 일종의 띄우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의 삶, 그리고 윤석열의 그동안 검찰 검사로서의 인생 등을 재조명하면서 계속 대선 주자로서 그를 띄우면서 어찌 보면 국민들에게 계속 그를 알리고 있는 것이죠. 계속 TV만 틀면 그의 얼굴이 나오고 그의 인생의 모든 것들이 비춰지니까 어찌 보면 많이 비춰지면 정치인들은 지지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웬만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얼굴에 TV에 비춰지면 많이 인지도가 올라가고, 어떻게 보면 인지도가 올라가면 그것은 당연히 여론조사에서 좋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은 지금 굉장히 윤석열 총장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재명 지사에게 큰 도전이 될 수도 있고 또 큰 경쟁 상대도 될 수 있다, 이런 의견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재명 지사의 경쟁 상대는 오직 이재명 지사 스스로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재명 지사 스스로가 무너지시지 않는다면 절대 진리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지사와 윤석열 총장의 인생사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의 인생사를 보십시오. 아무리 이재명 지사의 인생이 지금 대선 주자로서의 고난이나 여러가지 견제 등으로 인해서 매우 힘듦을 겪고 있다고 해도 이재명 지사의 유년기를 생각하면 그 죽을 것 같은 미칠 것 같이 힘들었던 그런 말도 안 되는 진짜 힘듦과 고난을 겪었던 그 유년 시절을 생각하면, 몰라요. 저가 감히 이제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의 이제 어려움은 충분히 이재명 지사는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반드시 다시 역전할 수 있고 그때는 결국 승리할 것이라고 봅니다. 이재명 지사 얼마나 힘든 인생을 사셨고 그것을 다 어려움들을 극복하셨습니까? 보통의 멘탈로는 정말 극복하기 힘들어요. 정말로. 이재명 지사는 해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쁜 길 빠지지 않고 옳은 길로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서민을 위해서 일생을 걸어오셨습니다. 그런 이재명 지사의 삶과 윤석열 총장의 삶을 비교해보면 누가 마지막에 승리할 수 있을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언론과 모든 미디어에서 윤석열 총장을 띄우고 그리고 여론조사에서 윤석열 총장이 앞서가고 있다고 해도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에 승리하는 자는 이재명입니다.